뭐 일단 저희가 3연전 동안 그래도 첫 승을 거뒀다는 거에 그나마 작은 뭐 위로를 삼고 이제 남은 또 3연전 남았는데 또 저희가 이제 조금씩 나아지고는 있는 부분이 있는데 아직 좀 부족한 것 같아서 작년에 비해서 멤버도 좀 많이 약해졌다고 주변에서 판단도 하고 그래도 뭐 저희가 주어진 상황에서 저희가 최선을 다한다면은 남은 3연전 꼭 이겨서 돌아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뭐 저희가 시스템으로 움직이는 하키를 하는데 아직 이제 뭐 저희 팀이 새로운 선수가 10명 정도 되는 거고 이제 겨우 4경기 지났으니까 이제 서로 이제 시스템적으로 조금씩 다 이제 녹아들 때가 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이제 서로 이제 뭐 스위치나 뭐 맨투맨 이런 거 상황에서 아직 좀 꼬임이 있는 것 같은데 그런 거 저희가 또 이제 분석도 많이 해서 이야기 많이 하고 그래서 이제 프리블레이즈 3연전 꼭 sweep해서 한국 돌아갈 수 있도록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안녕하십니까. 대명킬러웨일즈 주장 김우영입니다. 뭐 저희가 시즌 초반에 원정 경기밖에 없어서 아직 홈 팬 여러분들을 찾아뵙지 못했는데 저희가 이제 홈 팬들을 위해서 원정 경기부터 승점을 잘 쌓은 다음에 팬 여러분들께 꼭 좋은 홈 경기 보여드릴 수 있도록 먼 곳 일본에서 저희가 노력하고 있는데 팬 여러분들도 한국에서 응원해 주시는 만큼 저희가 더 노력해서 꼭 좋은 성적 거둬서 한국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